안녕하세요. 허브경제TV입니다. 여러분, 빅사이클, 재생에너지에도 빅사이클이 다시 열렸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풍력 태양광을 대대적으로 건설하겠다라고 공언을 했죠. 그래서 단순한 보급이 아니고 국가에너지 전환 속도전을 시작이 되었다라는 의미로 좀 볼 수 있어요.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아직까지는 있기는 합니다. 농민들 또는 주민들, 어민들 갈등이 있겠죠. 이거는 원전이든 풍력이든 태양이든 간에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 이런 것들이 들어선다라고 하면은 주민들 입장에서는 조금의 거부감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제 모범 사례가 조금 부재가 되고 있다. 그래서 아, 이거는 되게 좋게 이렇게 할 수 있어라는 것들을 좀 예시를 들면서 사람들 좀 설득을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 그러다 보니까 확산이 조금 어려울 수 있다라는 부분도 있고, 이제 세 번째는 전력망, 그 다음에 전기요금 문제로 재생에너지 수용이 조금 제한이 될 수 있다라는 문제가 있기는 합니다. 정책 드라이브는 좀 강하긴 하지만 현실적으로 조금 풀어야 되는 문제들이 있다. 근데 여기에서 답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있어요. 그게 누굴까요? 네, 한화솔루션입니다. 오늘 우리는 한화솔루션을 좀 볼 겁니다. 솔루션은요, 단순하게 태양광 모듈 기업이 아니에요. 국내 유일하게 태양광 value chain full stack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셀, 모듈, ESS 전력 판매 프로젝트 개발까지 전부 소유하고 있습니다. 최근 3년간 미국 IRA 수혜를 받고 유럽 프로젝트 확대를 하고 국내 수요 재점화로 인해서 글로벌 전략 개발로 변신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특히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세 가지 난제 중에 이제 맨 마지막에 그 전력망이라든지 전기요금 문제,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기능을, 이걸 해결 가능한 기업으로 놓고 본다고 했을 때, 태양광 관련되어 있는 기업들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한화솔루션 밖에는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 그 한국의 태양광 설치 속도를 놓고 보면은 현재 재생에너지 비중이 한 10% 초반이거든요. 근데 정부 목표로는 지금 한 5년 정도 후에는 30에서 40배, 30에서 40% 정도 수준으로 늘리겠다라고 하는 거죠. 지금보다 한 3배 정도는 늘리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화큐셀이 자회사로 있죠. 그래서 큐셀 부분의 글로벌 점유율을 놓고 본다라고 했을 때 모듈 시장의 top tier예요. 그 다음 미국 주택용 시장 점유율 1위입니다. ESS 시장도 마찬가지죠. ESS 같은 경우도 2030년까지 글로벌 시장 규모가 무려 100조 원 이상이 될 거다라는 얘기들이 있고요. 거기다 이제 정부의 재생에너지 확충 계약도 있습니다. 평균 그 태양광 1메가와트당 설치 비용이 한 12억에서 15억 정도라고 합니다. 그러면 5기가와트만 깔아도 6에서 7조 정도의 시장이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물론 이제 한화솔루션이 혼자 다 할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상당 부분 한화솔루션이 뭐 할 수 있다? 차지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재생에너지 관련된 뉴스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원전도 많이 나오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뭐 일단 뭐 정책 속도전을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주민들과의 이제 갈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조금 더 빠르게 해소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죠. 그래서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우리 한화솔루션의 수급이 몰리는 구조로 지금 점점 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지금 당장에서는 실적이 우리가 2분기에는 좋았는데 3분기는 안 좋을 거예요 라고 미리 말하다니까 얻어맞고, 4분기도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이러다 보니까 조금 더 밀려 내려가고 이런 모습이긴 한데요. 그래도 우리가 단기적인 포인트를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정책 모멘텀의 강화라든지 뭐 전력망 개통의 보강이라든지, 그 다음에 미국, 유럽 태양광 가격 안정되어 있는 흐름, 그 다음에 뭐 국내 설치 이런 것들까지 놓고 본다고 했을 때 충분히 뭐한다? 단기적인 관점으로도 우리가 좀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한화솔루션 입장에 지금 뭐 말씀을 드렸듯이 단기적인 관점으로 여러분들이 접근하는 것도 괜찮긴 하지만 솔루션은 여러분들 조금 더 길게 놓고 보자. 이재명 정부도 앞으로 4년이 더 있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긴 관점으로 놓고 보면 여기 4만원 정도 돌파하는 건 저는 우습다라고 봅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말씀을 드렸듯이 이 라인이 아니라 이 라인 정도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태양광, 풍력, 그린수소, 에너지, 뭐 전력 소매, ESS 등등등 이 전체를 통합한 에너지 종합사업 모델이 핵심인데 이거는 한화솔루션밖에 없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에너지 정책은 말이 아니라 돈입니다. 정부가 뭔가를 정책을 내겠다라고 하면은 거기에 수조 원 단위의 프로젝트가 줄줄이 열린다는 의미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정부 정책에 맞춰서 발맞춰서 간다라고 했을 때 한화솔루션은 충분히 누구에게나 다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예, 천천히 가자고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야, 왜 이런 슈팅이 안 나오지? 왜 이런 슈팅이 안 나오지? 왜 이런 슈팅이 여기서 안 나오지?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보셔도 저는 충분하다. 좋은 결과 마무리가 될 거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 여러분들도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저 허브경제TV 블랙 프라이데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3일 있다가 진행을 할 건데, 물론 이제 뭐 여러분들이 먼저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가 이미 준비는 다 해놨고 이제 딱 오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오픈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이 블랙 프라이데이 1년에 한 번 하는 거잖아요. 작년 블랙 프라이데이도 여러분들 저희랑 같이 시작을 했던 분들이 있고 아직까지 진행을 하고 계세요. 그분들은 아마 이걸 또 기다리지 않았을까. 왜냐면 그분들은요, 지난 1년 동안 어느 누구보다도 가장 많은 혜택을 받고 가장 저렴하게 저희랑 1년을 보내신 분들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뭐 작년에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진행하셨던 분들 올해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다시 진행을 하신다 라는 계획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언제 하냐 언제 하냐 뭐 여기저기서 이제 11월 달이고 12월 달이면은 이제 쇼핑의 계절이고 막 그러다 보니까 좀 준비를 저희가 좀 했고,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요청을 하기도 하고 기다리기도 하고, 그 블랙 프라이데이 제가 3일 후에 오픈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